겨울 코트를 100배 세련되게 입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66세 시니어의 멋을 연구하는 패션 스타일 전문가 박은영입니다. 지난주 토요일 제 단골 고객님이신 이경희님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저 오늘 완전 기분 좋아 죽겠어요. 오늘 동창 모임 갔는데 친구들이 저한테만 막 달려들었어요. 경희야, 너 그 코트 어디 거야? 너무 세련되고 귀티 난다. 사진까지 찍어갔대요. 그런데 여러분, 그 코트가 뭔지 아세요? 3년 전에 사서 옷장에 넣어뒀던 카멜색 롱코트예요. 올해 다시 유행이라길래 꺼내 입으셨대요. 거기에 제가 추천해드린 니트티와 바지를 입으셨던 거예요. 옷 잘 입는 사람들이 특별한 비법이 있는 게 아닙니다. 세련되게 입는 비법은 한 끗 차이예요. 오늘 코트 딱 5가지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한 끗 차이가 뭔지 완벽하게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거 모르시면 올겨울 내내 또 옷장만 열었다 닫았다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백화점 가서 비슷한 코트 또 삽니다. 새 옷을 샀는데도 막상 입고 나가면 늘 입던 옷이랑 너무 비슷해서 아무도 새 옷인지 모르는 경험 있으시죠? 이미 옷장 속에 있는데 괜한 돈 쓰는 거예요. 이렇게 줄줄 새는 돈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매일 입을 옷이 없다면서 옷장 앞에서 고민하는 친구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제가 그분들의 옷장까지도 책임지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코트부터 보시죠. 첫 번째 코트는 캐시미어 롱코트입니다. 올겨울 가장 유행하는 색이 뭔지 아세요? 초콜릿색, 모카색, 카멜색. 이 세 가지 색이 지금 완전히 대세예요. 그런데 왜 하필 이 색들일까요? 60대 피부를 가장 환하고 밝게 만들어주거든요. 검정 코트 입으신 분이랑 카멜 코트 입으신 분을 나란히 세워놓으면 얼굴색이 확실히 다릅니다. 카멜 코트 입으신 분은 얼굴이 환하고 생기 있어 보이세요. 캐시미어 롱코트 어떻게 입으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안에는 크림색이나 아이보리색 니트를 입으세요. 바지는 진한 갈색 슬랙스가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로 크림색, 모래색, 하늘색 중 하나 넣으시면 됩니다. 크림색이나 모래색 스카프를 목에 두르시면 고급스러워 보여요. 하늘색은 올해 은근히 인기 많은 색인데요. 하늘색 목도리나 가방으로 포인트 주시면 딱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는 절대 입지 마세요. 카멜 코트에 검정 바지 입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너무 무거워 보입니다. 카멜색은 밝은 색이니까 바지도 진한 갈색이나 베이지 톤으로 맞춰주셔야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보여요.
또 카멜 코트에 빨간색 머플러 두르시는 분들 계신데요. 빨간색은 너무 튀어서 오히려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릴게요. 캐시미어 100%보다는 캐시미어 70%, 울 30% 섞인 게 관리하기 훨씬 편해요. 구김도 덜 가고 세탁도 편합니다. 두 번째, 캐시미어 코트를 더 따뜻하게 입는 방법입니다. 경량 레이어드 코트룩이에요. 레이어드가 뭐냐고요? 겹쳐 입는다는 뜻이에요. 코트 안에 가벼운 패딩 조끼를 입는 거예요. 이게 올해 가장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입니다. 추우면 패딩 조끼 입고 코트 입으면 되고요. 날씨 풀리면 패딩 조끼 빼고 코트만 입으면 돼요. 정말 똑똑한 옷 입는 법이에요. 코트 추천색은 카멜색, 모카색, 회색, 진한 회색, 남색입니다. 이 코디는 정말 쉬워요. 거의 모든 조끼는 코트에 잘 어울리거든요. 특히 베이지색, 회색, 크림색, 검정색까지요. 이 조합이 정말 예뻐요. 어떻게 입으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아이보리색이나 연한 베이지색 니트를 입으세요. 그 위에 가벼운 패딩 조끼를 입습니다. 그리고 코트를 걸치면 끝이에요. 바지는 검정 슬랙스나 진한 갈색 슬랙스가 제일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패딩 조끼는 꼭 경량으로 입으세요. 두꺼운 패딩 조끼 입고 코트 입으면 너무 뚱뚱해 보입니다. 얇은 패딩 조끼여야 코트 입었을 때 라인이 예뻐요. 그리고 또 하나의 꿀팁이 있어요. 코트를 살짝 열어서 안에 패딩 조끼가 보여야 멋스러워요. 코트를 꽁꽁 잠그면 그냥 코트만 입은 것처럼 보입니다. 겹쳐 입은 것의 멋이 하나도 안 나요. 이게 10년 젊어 보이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입거든요. 옷을 겹쳐 입는 건 세련된 사람들이 입는 방법이에요. 60대도 이렇게 입으면 정말 트렌디해 보입니다. 세 번째 코트는 퍼카라 코트입니다. 퍼카라 코트는 목 부분에 부드러운 털이 달린 코트예요. 이 코트가 정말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목선을 부드럽게 감싸주니까 얼굴이 훨씬 밝아 보입니다. 그리고 목주름도 자연스럽게 가려져요. 60대한테 정말 좋은 코트입니다. 퍼카라 코트 추천색은 검정, 회색, 카멜색, 초콜릿 갈색, 그리고 버터 크림색이에요. 버터 크림색이요? 네, 아주 연한 크림색을 말해요. 이 색이 요즘 60대한테 정말 인기 많아요. 어두운 겨울 옷 사이에서 은은하고 환하게 보이면서도 과하지 않거든요. 정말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퍼카라 코트 어떻게 입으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검정이나 회색 퍼카라 코트를 입으신다면 안에는 크림색이나 연한 베이지색 니트를 입으세요. 바지는 차콜 슬랙스나 검정 슬랙스가 제일 좋습니다. 카멜색이나 초콜릿 갈색 퍼카라 코트를 입으신다면 크림색이나 아이보리색 니트를 입으세요. 바지는 진한 갈색이나 베이지색 슬랙스가 제일 좋습니다. 버터 크림색 퍼카라 코트를 입으신다면요. 안에는 따뜻한 회색이나 모래색 니트를 입으세요. 바지는 베이지색이나 크림색 슬랙스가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액세서리는 금색으로 하세요. 금색 귀걸이, 금색 목걸이, 금색 시계. 퍼 코트랑 금색은 궁합이 최고예요. 은색보다 금색이 퍼의 부드러운 느낌이랑 훨씬 잘 어울립니다. 그런데 이렇게는 절대 입지 마세요. 퍼가 너무 큰 코트 사지 마세요. 목 부분 퍼가 얼굴보다 크면 오히려 촌스러워 보입니다. 퍼는 은은하게 목선만 감싸는 정도가 제일 예뻐요. 그리고 또 하나. 퍼카라 코트에 또 퍼 모자 쓰시는 분들 계신데요. 너무 과해요. 퍼는 한 곳만 포인트로 쓰셔야 세련돼 보입니다. 코트에 퍼가 있으면 모자는 심플하게 니트 모자나 베레모로 쓰세요. 가격은 백화점에서 40만 원에서 80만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인터넷이나 아울렛에서는 20만 원에서 35만 원대에도 예쁜 거 많아요. 이제 네 번째 코트, 벨트 코트입니다. 벨트 코트는 허리에 끈이 달려 있어서 묶어서 입는 코트예요. 이 코트가 60대한테 정말 좋은 이유가 있어요. 허리 라인을 자연스럽게 잡아주니까 훨씬 날씬해 보입니다. 그냥 입는 것보다 5kg은 빠져 보여요. 벨트 코트 추천색은 카멜색, 초콜릿 갈색, 회색, 검정, 그리고 따뜻한 베이지색입니다. 이 색들은 다 벨트 묶었을 때 허리 라인이 예쁘게 잡혀요. 카멜색이나 초콜릿 갈색 벨트 코트를 입으신다면 안에는 크림색이나 모래색 니트를 입으세요. 바지는 진한 갈색이나 베이지색 슬랙스가 제일 좋습니다. 회색이나 검정 벨트 코트를 입으신다면 안에는 밝은 회색이나 아이보리색 니트를 입으세요. 바지는 회색이나 검정 슬랙스가 제일 좋습니다. 따뜻한 베이지색 벨트 코트를 입으신다면 안에는 크림색이나 연한 갈색 니트를 입으세요. 바지는 베이지색이나 모카색 슬랙스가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머플러는 로즈 베이지색이나 자두색으로 하세요. 로즈 베이지색이요? 네, 연한 분홍색에 베이지가 섞인 색이에요. 빨간색보다 훨씬 차분해서 60대한테 정말 잘 어울려요. 자두색도 마찬가지예요. 이 두 색은 겨울 코트에 은은하게 포인트가 됩니다. 벨트 코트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벨트 묶는 위치예요. 배꼽 바로 위에 묶으셔야 합니다. 너무 높이 묶으면 가슴 밑에서 묶은 것처럼 이상해 보이고요. 너무 낮게 묶으면 허리가 없어 보여요. 그리고 또 하나. 벨트 코트 입을 때 안에 두꺼운 옷 너무 많이 입지 마세요.
니트 하나 정도만 입으셔야 벨트 묶었을 때 라인이 예뻐요. 안에 옷을 너무 많이 입으면 벨트 묶어도 허리가 안 나옵니다. 벨트 코트는 코트 자체가 따뜻하니까 안에는 얇게 입으세요. 가격은 백화점에서 50만 원에서 90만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인터넷이나 아울렛에서는 25만 원에서 40만 원대에도 좋은 거 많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 코트는 하프 울 코트입니다. 하프 코트는 무릎 위 길이 코트를 말해요. 롱코트보다 짧으니까 훨씬 가볍고 활동하기 편합니다. 외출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딱 좋아요. 그런데 하프 코트는 길이가 정말 중요합니다. 너무 짧으면 오히려 나이 들어 보여요. 딱 무릎 위 5cm 정도가 제일 예쁩니다. 이 길이가 다리도 길어 보이고 전체적으로 균형 잡혀 보여요. 올겨울 하프 코트 추천색은 카멜색, 연한 갈색, 차콜 회색, 따뜻한 베이지색입니다. 이 색들은 60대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줘요. 또 카멜 베이지, 다크 초록색, 진한 보라색처럼 톤이 깊고 고급스러운 색을 선택하시면 겨울 분위기가 세련되게 살아납니다. 안에는 오트밀 베이지, 밝고 연한 회색, 크림색 니트처럼 은은하고 밝은 톤을 입으시면 전체적인 조화가 부드러워요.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진한 파란색 머플러나 가방 하나만 더해도 완전히 달라 보입니다. 하늘색 말고 진한 파란색이에요. 이 색은 차가운 느낌 없이 도시적이고 고급스러워 보여요. 60대한테 정말 잘 어울리는 숨은 효자색입니다. 그런데 이렇게는 절대 입지 마세요. 하프 코트에 긴 치마 입으시는 분들 계신데요. 코트가 짧고 치마가 길면 전체적으로 어수선해 보입니다. 하프 코트는 무조건 바지랑 입으셔야 깔끔해요. 그리고 또 하나. 하프 코트는 너무 꽉 끼는 거 사지 마세요. 안에 니트 입고 여유 있게 입어야 멋스러워 보입니다. 꽉 끼면 오히려 답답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여요. 하프 코트 고르실 때 팔을 올렸다 내렸다 해보세요. 어깨가 당기지 않고 편하면 딱 맞는 겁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5가지 코트. 캐시미어 롱코트, 퍼카라 코트, 하프 울 코트, 벨트 코트, 경량 레이어드 코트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원칙 하나만 기억하세요. 올해 유행하는 스타일만 알면 새로 안 사도 됩니다. 옷장 어딘가에 이미 있어요. 그 코트 하나만 꺼내도 친구들이 어디서 샀냐고 물어봅니다. 오늘 당장 집에 가서 옷장 열어보세요. 카멜색 코트, 남색 코트, 베이지색 코트 있으면 꺼내세요. 60세 이상부터가 진정한 아름다움입니다. 겨울이라고 칙칙하게 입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한 끗 차이로 밝게 입으시면 됩니다. 옷이 왜 중요한지 아세요? 그날 하루의 기분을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거든요.
아침에 거울 보면서 오늘 뭐 입지 고민하다가 딱 맞는 코트 하나 입으면요. 그날 하루가 달라집니다. 걸음걸이도 달라지고 표정도 달라지고 자신감도 달라져요. 비싼 옷 필요 없습니다. 오늘 알게 된 5가지 코트 중에서 하나만 골라 입으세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옷 하나로 자신감 찾으시고 여러분의 겨울이 더 멋지고 따뜻하길 바랍니다.